요즘 날씨는 아침 저녁은 춥고 한낮에는 덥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온도 변화가 심한데요. 어르신들의 건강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제 하루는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아무 일 없이 잘 보내셨나요? 그리고 밤에는 편안히 잠을 주무셨는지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기온차가 많이 나는 계절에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체온 유지가 중요한데요. 매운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들을 즐겨 드시면 질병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채소 속의 매운맛은 항균작용이 있어 세균을 죽이고 막힌 혈관 속 혈전을 없애고 혈액순환까지 잘 되게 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도 어르신들 건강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면 건강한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수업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입니다. 오늘은 콜레스테롤 제거와 혈전 제거, 중성지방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유방암에 좋은 음식인 마늘 활용법과 효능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마늘은 한국인에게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식재료인데요. 밥상에 올라오는 음식 중에서 마늘이 들어가지 않은 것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저희 집 식구들은 부모님을 비롯하여 마늘을 참 좋아하십니다. 특히 할아버지께서는 마늘을 더 좋아하셨고 할머니께서는 그리 즐겨 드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질병 유무와 수명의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할아버지보다도 한 살 연장자이신데요. 아쉽게도 70세 중반에 세상을 떠나셨으며 돌아가신 지 벌써 15년쯤 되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건강장수 하시는데 마늘이 큰 역할을 하지는 않았는지 궁금해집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평소에 마늘을 가까이에 두고는 항상 싱싱한 것을 빠르고 쉽게 가져다가 먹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시골집 앞마당에 밭을 만들어 매년 마늘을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식사 때가 되면 늘 그 마늘을 뽑아다가 밥을 드셨습니다. 술은 발효주 막걸리를 즐겨 드셨는데요. 막걸리를 드실 때면 마당에 심어놓은 마늘을 뽑아다가 고추장에 찍어 안주로 드셨습니다.
또한 마늘을 갈아서 벌꿀에 재워두었다가 아침 저녁으로 꿀마늘을 즐겨 드셨지요. 할아버지께서는 올해로 91세의 연세이시지만 게이트볼 게임을 하시려고 십리길을 마다하지 않으시면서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아직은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부모님께서 모셔다 드린다고 해도 마다하시면서 버스를 타고 다니시는데요. 건강을 잘 챙기시는 할아버지 모습을 보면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할아버지 친지분들께서는 혈관질환이나 암으로 대부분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마늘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은 올리브유인데요. 마늘에 기름을 넣어 조리를 하면 마늘 속에 함유되어 있는 지용성 휘발성 오일과 같은 활성 성분이 잘 추출이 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대식세포를 활성화시켜주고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면역을 강화시켜주어 신체의 저항력까지 향상시켜 암 환자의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버팔로 대학교와 푸에르토리코 대학교 공동연구팀의 연구 결과인데요. 마늘 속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을 섭취한 유방암 환자가 섭취하지 않은 여성보다 유방암 위험률이 67% 낮았습니다. 폴리페놀은 항산화 성분으로 유방암을 억제한다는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폴리페놀을 투여한 여성에서 유방암 발전에 중요한 간세포 성장인자 수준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늘은 가열하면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과 비타민 B, C가 감소하는데요. 좋은 점은 매운맛은 사라지고 단맛이 강해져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 좋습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줄이는 폴리페놀과 항균, 항암 효과를 가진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은 오히려 증가합니다. 중성지방에 좋은 음식 마늘 주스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 준비는 마늘 10개, 올리브유 1스푼, 물 200ml가 필요합니다. 마늘은 껍질을 벗겨 꼭지를 잘라내고 씻어서 잘게 잘라줍니다. 솥에 물과 올리브유, 잘게 자른 마늘을 넣고 매운맛이 없도록 5분 동안 충분히 끓입니다. 끓인 마늘이 식었으면 믹서에 넣고 마시기 편하도록 곱게 갈아줍니다. 이때 마늘에 올리브유가 잘 혼합이 되어 생체 이용률이 높아질 수 있도록 믹서는 강으로 맞추고 갈아서 마늘 주스를 완성합니다.
마늘 주스 먹는 법은 하루에 한 잔씩 오전 중 공복에 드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가천대학교 길병원 허정현 영양실장이 밝힌 내용인데요. 마늘 껍질 안쪽에는 알린이라는 유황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알리신은 마늘을 어떻게 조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생성될 수도 생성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마늘을 썰거나 으깨는 과정에서 물리적 힘을 가하게 되면 알린이 알리나아제 효소와 작용을 하여 알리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때문에 마늘이 들어가는 요리를 할 때는 썰거나 으깨서 10분 정도 방치해 두었다가 활용을 하면 건강에 더 도움이 됩니다. 알리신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피토케미컬 성분의 한 종류인데요. 우리 몸속 혈관에서 항산화 기능을 발휘하여 혈중에 포함되어 있는 콜레스테롤 제거에 좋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입니다. 또한 항균, 항암 기능이 탁월해서 식중독 유발균과 위궤양의 원인균을 사멸시킵니다. 이 밖에도 마늘의 알리신은 당 대사를 촉진해주고 간의 피로를 해소시켜주며 고지혈증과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때문에 마늘을 먹기 전에 미리 자르거나 으깨서 활용을 하면 이러한 알리신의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리신 성분은 열을 가하게 되면 조리를 하는 과정에서 아조엔 성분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성분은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하는 물질이며 체내에서 항혈전 효과가 뛰어나서 혈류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을 조리할 때는 마늘을 통으로 넣는 것보다는 편마늘이나 다진 마늘을 넣어 열을 가해 끓여 먹으면 알리신과 아조엔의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중성지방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에 좋은 음식이며 혈전 제거 음식인 마늘 효능을 극대화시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전해드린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나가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 좋은 건강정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